우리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좋은 나라입니다. 얼마나 좋은 나라냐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다가 갑자기 집에 불이 나서 집이 몽땅 다 타버리고 또 때마침 통장에 현금도 다 찾아가지고 집에 놔뒀네요. 그 돈도 다 타버리고 당장 집 구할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옷도 다 타버리니 이럴 때 우리나라에서는 긴급 생계지원금을 줍니다. 집도 구해주고 옷도 입을 수 있도록 먹을 것도 사 먹고 아이들도 학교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요. 그리고 원래 혜택 받은 분 이 중에 좀 계실 텐데 근로장학금이라고 근로장려금이라고 들어봤어요? 근로자한테 주는 장려금이 많게는 한 300, 400 정도까지 줘요. 모르셨어요? 그리고 셋째 아이에게는 또 전기요금 혜택을 줘요. 우리 셋째 아라서 혜택 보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신청을 해야 줘요. 신청 안 하면 안 줘요. 그래서 저도 신청을 했죠. 그래서 한 달에 보니까 15,000에서 한 2만 원 정도 혜택 보는 것 같아요. 나라에 좋은 것이 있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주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옆에 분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훨씬 더 좋습니다. 좋지만 우리나라에 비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비교 자체가 안 될 만큼 엄청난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못 받는 이유가 있어요. 하늘의 평강과 평화를 내 마음에, 우리 가정에, 물된 동산의 은혜의 축복을, 하나님의 집에서 숨겨진 이 백향목과 감람나무 같은 그 결실의 축복들을 우리 다 소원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살펴보니 우리 삶에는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야고보서 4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여러분, 이 세상 나라도 좋은 것 다 예비해 놨다가 신청 안 하면 준다 안 준다? 안 줘요. 하나 더 팁으로 드리면 휴가비도 줍니다. 휴가비. 그래서 내년에 근로자 휴가비 이렇게 쳐보세요. 이렇게 많진 않지만 4인 가족 하루 정도 이렇게 <laughs> 할 수 있도록 휴가비도 지원해 주는 게 있어요. 신청해서 내년 휴가 좀 가시고.
가만히 있으면 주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의 그 좋은 것도 가만히 있으면 얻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보편적으로 모두에게 끊임없이 주시는 은혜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주시지 않는 은혜가 있다는 것 아셔야 돼요. 오늘 예수님 말씀이 그거예요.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라. 구하지 않고 찾지 않고 두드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이유, 제가 묵상을 쭉 해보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한번 따라합시다. 이만하면 됐다. 이 만족. 그 만족하니 더 이상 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물론 신앙생활에 현재 주신 것 만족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 필요해요. 모든 일에 그냥 불평불만해서 그러면 그거 좋지 않죠. 그러나 어떤 부분에 있어서 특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 스스로 만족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날씨가 확 바뀌었죠. 이제 가을로 왔잖아요. 가을은 무슨 계절이에요? 남자의 계절입니까? 결실의 계절이잖아요. 결실. 이 나무들이 결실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결실의 때에 딱 보면서 아, 올 한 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서 복음의 결실이 하나도 없구나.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러는 것하고 이제 결실의 때가 돼서 아, 주님 올해도 열매를 맺지 못했군요. 복음을 증거하지 못했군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습니다. 내년에는 꼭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시고 필요한 물질을 주시고 필요한 시간을 주시고 필요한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내년에는 꼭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간구하는 것. 만족해버리면 이런 간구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내가 구하지 않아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 이 민족에게 부족한 없을까 살펴보고 그것 있다면 구해야 돼요. 모든 일에서 만족하면서 감사하는 것만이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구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건 성경 말씀과 관련된 것인데요. 마태복음 6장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 모든 것이 이방인들이 여기 구한다고 하는 것 앞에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핵심은 그거예요. 먹고 사는 것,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것, 물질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좋은 직장 가야 되지 않습니까? 좋은 믿음의 짝 만나서 결혼해야 되지 않습니까? 또 질병 나아야지요. 사업이 이왕 푸는 그 사업 잘 되어야죠. 삶 속에 형통함이 있어야죠. 이런 것들을 이방인들이 다 구하는 것이다. 그 말씀이죠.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이 필요한 거 다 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아서 어떻게 해석하냐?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우리가 필요한 거 다 아시는데 미주알 고주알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할 필요 있냐? 신앙생활 따라합시다. 고상하게. 고상하게 해야지. 뭐 구질구질하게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렇게 질랍게 나는 신앙생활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요 말씀만 봐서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 뭐 이 말씀만 있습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 바로 밑에 있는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32절, 33절 그리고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구하지 말라, 기도하지 말라라는 말씀 없어요. 앞에 있는 말씀도 우리가 항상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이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 하나님 다 아시니 열중쉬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어디 가면 더 명확하게 나오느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마태복음 6장 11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말씀이에요. 여기 앞에는 뭐가 있어요? 아버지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가 있잖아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기도를 먼저 올려드리고 그 뒤에 일용할 양식을 어떻게 해달라고요? 주옵시고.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 필요한 물질, 또 만남의 축복, 좋은 가정 만드는 것, 질병이 낫고 삶이 형통하고 사업이 잘 되고 여러분 계획하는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기도해야 돼요. 기도 안 하면 받지를 못해요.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줄 때 앞에 벗이라는 그 비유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구해야 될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밤에 갑자기 친구가 찾아왔어요. 밤 한 12시 정도 왔다고 생각합시다. 12시 왔어요. 왔는데 이 친구 몰골을 보니 뭐 어디 빚쟁이한테 쫓겼는지 며칠 굶어서 그냥 이 당장 음식을 섭취 않으면 꼭 죽을 것만 같아요. 그 친구도 이 배고프니 먹을 것 좀 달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이 친구에게 먹이려고 집에 살펴보니까 먹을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서 생각해보니 바로 옆에 친구가 생각난 거야. 그 친구한테 가서 음식을 구해다가 이 배고픈 친구 먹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그 친구한테 갑니다. 가서 한 1시간 정도 걸렸다 치고 새벽 1시에 문을 두드립니다. 친구야, 내 친구 지금 왔는데 배고파서 지금 내가 먹을 것이 없으니 먹을 것 좀 달라라고 얘기를 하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 그런 얘기하죠. 친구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내일 아침에 가져가라. 지금 우리 지금 잠옷 입고 애들하고 다 자고 있다. 내일 아침에 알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아, 알았다. 내일 아침에 올까? 올게. 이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집에는 당장 배고파 죽어가는 친구가 있으니 그 친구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문을 계속 두드립니다. 계속 두드려요. 그러면 그 친구 생각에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아, 저 내버려 뒀다가는 이제 밤새도록 두드리겠구나. 밤새도록 두드리면 잠도 못 자니 아마 옆에 있는 부인이 먼저 얘기할 거야. 야, 빨리 저보고 치아라. 그 밤새도록 무슨 짓이냐. 그래가지고 막 자꾸 두드리니까 그 귀찮아가지고라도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간청함을 인하여 하나님께 구할 때 간청하라는 거예요. 간청. 애간장이 녹도록 간청하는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주시면 좋고 안 주시면 그만이고.
이래가지고는 얻을 게 별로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 중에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 40일 기도하잖아요. 40일 새벽 기도, 또 1000일 기도하는 분도 계시고 금식 기도하신 분도 계시고, 이게 다 하나님 앞에 간절함을 나타내는 그 기도의 모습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 벗은 자기를 위해서 친구에게 간청을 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간청하고 있어요? 친구를 위해서 간청하고 있어요. 이 배고픈 친구는 친구를 잘 만나는 거예요? 못 만난 거예요? 잘 만나는 거예요. 우리 옆에 분 인사합시다. 친구 잘 만납시다. 친구 잘 만나야 돼요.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청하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청하는 분이 있어요. 로마서 8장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고 계세요. 성령 하나님이 바로 이 좋은 벗과 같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고 있다는 사실 절대로 잊지 마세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신앙의 나락의 길이 있어요. 빠질 때가 있어요. 의심의 덫에 빠지기도 하고 낙심의 덫에 빠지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계시긴 뭐 계셔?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야? 내가 왜 이 일을 당해야 돼? 뭐 이렇게 막 할 때가 있잖아요. 꼭 기억하세요. 그 고비를 넘기고 현재까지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있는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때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인 줄 믿기 바랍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옆에 분 격려하십시다. 성령님께서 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나의 친구라는 것은 예수님의 친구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가 자기 목숨을 위하여서 죽어지는 친구, 그것이 큰 사랑이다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친구로 오셔가지고 성경에 나온 그 벗은 먹을 것 구해줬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당하는 그 모든 억압과 사망과 고통과 신음들을 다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의 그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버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친구예요. 여러분 주변에 친구들 많이 있지요. 제가 친구에 대해서 싫어하는데 예수님보다 더 좋은 친구는 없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런저런 일 당할 때에 나에게는 예수님이 내 친구다. 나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그 예수님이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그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위로받으면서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옛날에 히스기야 왕이 살았잖아요. 히스기야 왕. 예, 성이 히시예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어요. 명확한 뜻. 이사야 38장 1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하는데 내용은 딴 게 아니에요. 너 곧 죽는다. 죽을 준비해라. 유언을 써라. 곧 죽을 것이다. 이렇게 명확한 하나님의 뜻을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전하니까 히스기야가 할렐루야, 주님의 뜻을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죽을 준비하겠습니다. 묘자리도 봐놓고 뭐 유언도 하고 다 하겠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주님 뜻에 순종합니다. 이사야 38장 2절 3절 같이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소서. 심히 통곡하니. 뭔 얘기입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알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속히 죽겠습니다. 할렐루야 하지 않고 벽을 보면서 하나님 죽기 싫어요. 저 살려주세요. 저 죽기 싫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심히 통곡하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저에게 권 목사 이제 일주일 뒤에 데려가겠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할렐루야, 주님 뜻을 이루소서. 막 여기저기 비상금 숨겨놓은 거 다 걷어가지고 갖다 드리고 뭐 유언도 쓰고 이렇게 할까요? 어떡할 것 같아요? 저는. 저도 히스기야 같이 할 것 같아요. 하나님 무슨 말이십니까? 저에게 주신 그 비전들은 어떡하시고 하마 벌써 데려가려 하십니까? 아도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나 주셨는데 사위도 두 명 봐야 되고 며느리도 한 명 봐야 되고 손주 손녀도 봐야 되는데 하나님 웬 말이십니까? 웬 말이십니까? 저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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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아는 행복한 가정 중에 한 가정은 결혼할 때 그 아내분은 그 남자와 절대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 그래요. 내가 다시 태어나도 저 남자는 절대로 결혼하지 않는다 이랬는데 이 남자는 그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서 계속 따라다닌 거예요. 계속. 그래서 어느 날은 이 남자가 그 사모하는 여인 앞에 와서 눈물 뚝뚝 흘리고 아무 말 안 하고 계속 울기만 하는 거예요. 계속 울기만. 계속 울기만 해서 결국은 결혼을 했어요. 앞으로 결혼할 또 마음에 드신 분 좀 참고하세요. 이 사람의 눈물이 사람의 여러 가지를 바꿔요. 우리의 눈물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꿔요. 히스기야가 엉엉 울고 통곡하니 마음을 찢고 하나님 하나님 저 죽기 싫어요 살기 싫어요 하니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셨어요. 원래는 데려가려고 했는데 15년 더 살게 해주셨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정말 마음에 간절하게 통곡하며 하나님 하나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신 것조차도 변경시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의 미래, 여러분의 가정의 미래, 교회의 미래 바라볼 때에 여러 가지 뭐 이런 뭐 있잖아요. 그러나 이곳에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애통하며 울며 간청하는 기도를 드리는 한, 저와 여러분의 이 나라 이 민족의 우리 교회의 미래는 밝은 줄 믿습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핵심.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마 여러분 중에는 그런 분 계실 거예요. 목사님, 제가요 20일 새벽도 해보고 10일 금식도 해보고 간청해서 울며 통곡하며 기도도 해봤는데 하나님 안 주시더라고요. 뭐 그런 분 계실 줄 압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4장 3절 같이 읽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주세요. 그런데 주시지 않을 때가 있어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마치 어린아이가 날카로운 면도칼 자꾸 달라 그러면 우리 주지 않죠. 기다리잖아요. 성인 될 때까지. 왜? 그까지 장난치다가 다치고 이웃도 다치게 하니. 저도 인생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 구한 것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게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것이 정말 순수한 마음에 구한 것 같았는데 뒤돌아보니 순수한 것이 아니라 나의 자만, 내가 자랑하기 싫어서, 내 자존심이 꺾이는 게 싫어서, 그래서 구한 것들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지 않으셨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따라합시다. 왜? 그 질문을 꼭 하세요. 나는 이것을 왜 구하는 거야? 왜 구하는가? 나만을 위한 것인가? 내 자존심을 위한 것인가? 내가 세상 속에서 자랑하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구하는 것인가? 선하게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아멘. 그 앞에 있는 말씀들은 읽지 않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생선을 구하면 하나님 뱀 주시지 않아요. 알을 구했는데 그 알은 달걀이에요. 달걀. 맛있는 달걀 구했는데 전갈 주지 않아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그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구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뒷부분에 보면 우리가 간과하고 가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뭐를 주신다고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그 구하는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 아니고 구하는 자에게 뭐를 준다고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왜 이런 말씀을 갑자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까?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신앙생활에 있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세요. 주보의 옆면 안에 보면 성령 하나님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할 때 저는 성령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도 들어있죠. 한번 따라합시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성경에는 이 세 하나님 있잖아요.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잖아요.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 죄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그 모든 축복들을 죄 때문에 받아 누리지 못하게 되니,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오게 되니 누구를 보내신 거예요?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가 그 모든 죄로부터 오는 고통들을 다 벗어버리도록 하셨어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를 믿게 하시고 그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믿게 해 주시는 분이세요. 성령 하나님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비유가 좋을까 고민해 보니 제일 좋은 비유가 바로 전기예요. 전기 같은 역할을 해요. 전기. 여러분 집에 가면 가전제품 여러 개 있잖아요. 지금 습기 많다고 습기 제거기도 있을 것이고 또 없는 분도 있겠지만 우리 집에는 없어요. 그 공기청정기 요즘 뭐 그것도 있을 거고 뭐 냉장고 다 계실 것이고 다 갖춰놨잖아요. 다 갖춰놨는데 전기가 끊어졌다. 그럼 어떻게 돼요? 따라합시다. 다 소용없다. 이게 성령 하나님의 중요한 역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응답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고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걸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지 않으시면 이 모든 것이 다 무용지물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거꾸로 적용하면 뭡니까? 가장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따라합시다. 성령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의 역사를 기도하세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정말로 우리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고 또 기도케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은혜들을 받아 누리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간청하는 기도를 드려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미래가 하나님의 은혜로 활짝 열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